잠재의식은 무엇이든 이루어지는 만능의 비결이고 요술 주머니이다. 우리는 지금 이 순간도 끊임없이 생각합니다. 지금보다 더 풍요로워지고 성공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? 이 커피 한 잔의 명상으로 십억을 번 사람들 속에서 수없이 어려운 현실과 부딪히며 실패와 고난을 겪어온 우리에게 부와 성공의 진리는 당신의 마음속 더 깊이는 잠재의식 속에 있음을 신뢰를 통해서 깨쳐주고 있습니다. 오랜 동안 우리의 선구자들은 나는 누구인가라는 의문점에서 출발해 어떻게 사는 것이 가장 인간답고 행복한가를 연구해왔습니다. 커피 한 잔의 명상으로 십억을 번 사람들 책에서는 그 해답을 진정한 부와 성공을 쟁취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우리에게 남겨주고 있습니다. 우리는 지금까지 오랜 역사를 통해 인간의 능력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많이 증명해 왔습니다. 그러나 그 능력은 인간이 본래 가지고 있는 잠재의식의 능력에 비하면 아주 일부에 지나지 않는다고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. 그러니 우리가 잠재의식의 힘을 잘만 활용한다면 지금보다 더 풍요로우고 더 행복한 더 크게 성공할 수 있는 것입니다.